양념치킨은 뭐 다 알죠? 아이스크림 케이크가? 여러분, 그리고 좀 소식 하나 전해드릴 게 있습니다. 쭈가 지금 삐졌어요. 쪼롱 왜 심통 났어? 쭈 쪼롱 의자 서순 바꿔줘. 아, 그래야 되나? 의자 서순 바꿔야겠다 이제. 그지? 쪼롱이 맨날 저쪽에 있어서. 카페 좀 잠깐 보고. 집안 상태 라인업. 노르웨이 사는데 창문 안 닫고 나갔다 옴. <gasps> 와, 씨. 영양제 대신 제초제를 뿌림. <laughs> 화장실 수도를 깜빡하고 안 잠갔는데 겨울이라 얼음. 내가 말했지. 여기는 수도 안 잠그면 이렇게 된다고. 외국은 수도 그게 없어요. 뭐야 이건. 와, 부엌 천장이 자폭함? 뭐야. 빨래하러 지하실에 갔는데 반짝이통 카펫 위에 떨어뜨려. 가족이 인스타그램 보고 집에 옷장 리모델링 하겠다 그럼. 이게 뭔데? 아! 페인트 칠 미친. 옷에 이렇게 했는데 3D 그림의 약함. 씨, 뭐야. 아이, 야, 환기구를 이렇게 해놓으면은 물을 위로 파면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 환기구래. 배수구, 배수구. 물이 빠지긴 하죠. 근데 여기까지는 절대 안 빠지지. 여기까지 차야 돼 무조건. 와, 야, 근데 이거 뭐냐? 어떡하냐 이거? 아무리 봐도 이건 아래로 돼 있는 것 같은데 왜 이걸 이렇게 했을까요? 탄산 차갑게. 와! 나 이거 생각나. 어렸을 때 이거 한 번씩 있지 않아요? 와, 나 이거 좀, 나 이거 엄마한테 혼났던 것 같은데? 냉장고에 놓으면은, 아니, 냉동고에 놓으면 이렇게 돼. 캔 터져요, 캔 터져요, 이거. 김치 냉장고 맞아. 김치 냉장고도 그렇고. 이거 그렇더라. 이게 나도 이거 몰랐는데 이렇게 되던데? 이거는 경험담이야. 나도 이런 적 있어. 강풍에 의자 꽂힘. 미끄러져서 변기를 잡았는데. <laughs> 뭐야, 변기를 왜 뽑았어? 카트라이더 했네. 천장 밑에 주저앉으면서 떨어진 식기들로 인덕션까지 바꿔. <laughs> 집안 바닥이 뚫려서 떨어졌는데 나도 모르는 9m짜리 우물이 있었다. 아니, 씨. 감사하다와 고맙다의 차이요? 감사하다는 thank you, 고맙다는 ありがとう. 근데 비슷한 말 아닌가?
참 마렵네.
하나는 동사고 하나는 형용사다. 가끔씩 표현을 맥락에 약간 맞춰야 되는 거 있잖아. 친구야 고마워 이렇게 말하는 게 잘 자연스러운데 격식 차린 자리 뭔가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그러면 한국어 배울 때 고맙다랑 감사하다는 어떻게 다를까 이런 고민을 하게 됐는데, 차이가 있나요? 차이가 없다. 그냥 다른 표현이다. 아, 감사는 한자고 고맙다는 고유어니까 고맙다를 하는 게 더 좋다. 옛날에는 막 한자어 막 쓰지 말자고 막 그런 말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옛날에 그거 있었어. 뭐냐면 내가 어렸을 때도 그 지금 그 확실한지 모르겠는데 금일 이거 약간 군대에서 옛날에 못 쓰게 했었어. 그게 이제 일본에서 비롯된 잔재다. 명일 자길, 금일 명일 자길. 맞아요, 일본식? 그럼 오늘이라고 해. 금늘은 이래야지요. 고맙습니다보다는 교수님 앞에서는 감사하다고 하는 게 격식 차린 것 같다.
옛날에 만물 일제 잔재설 많았지.
아, 맞아. 약간 맞아.
닭도리탕도.
교수님한테 고맙습니다 이러는 거는 뭔가 이상하다 그러더라고. 맞아. 한국어 교육학자고 한국에 있는 토픽 시험이라고 있는데 자문을 해주신 정도로 이분은 이야기를 하다가 주제가 나왔는데 뭐가 맞을까요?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분이 차이가 있는데요? 하나는 동사고 하나는 형용사입니다. 아니 그게 솔직히 말하면 우리는 형용사고 동사고를 안 따지는데 잘. 그러니까 문법을 따지질 않는데? 아, 고맙습니다는 마음의 상태. 그러니까 내가 지금 감사함을 느끼고 있다면 고맙습니다를 하는 거고, 감사합니다는 이제 표현할 때 그런가 봐요. 진짜 너무 어렵다. 그때 그 시절 자동차 뒷좌석 3열? 아, 2열 뒷좌석 문 안 열리는 곳. 아니 이분은 되게 이때는 편하게 앉는 거 보여주는데 왜 이거는 표정이 <laughs> 3열이 그 뭐냐면, 와, 근데 어렸을 때는 3열 좀 낭만 있지 않았냐? 되게 초딩 때는 뭔가 그냥 거기에 들어가는 게 좋아. 그냥 뒷열, 맨 뒷열에 가는 게 좋고 뭔가 아늑하고 비밀기지 같고. <laughs> 이건 뭐야? 이런 것도 있었어? 이거 뒤로 타네? 차 안에 소화기는 왜 있는 거냐고? 불났을 때 끄라고? 알고 보면 한국 음식. 회오리 감자, 캬, 콘치즈, 맙소사, 허니브레드, 양념치킨은 뭐 다 알죠? 아이스크림 케이크가? 아니 이럴 수가.
교환학생 가서 외국 애들한테 콘치즈 한번 만들어주니까 껌뻑 죽더라.
콰트로 치즈 와퍼. 그래요? 아 근데 외국 사람들도 이거 진짜 좋아할 것 같은데 콘치즈는. 이거 만들기도 어렵지 않잖아. 커피 믹스. <laughs> 야 이게 나 궁금한 게 외국에는 그러면 그 커피 믹스 그 자판기 없어? 믹스 커피 이래가지고 맨날 어렸을 때도 좀 자주 먹지 않았나? 믹스 커피는 맛있어가지고. 감자 핫도그. 와 이거 덴브로드 씨도 협찬했네요. 알로에 주스. 이건 뭐야?
프림 2스푼 이런.
<laughs> 이건 뭔데? 난 이건 처음 봤는데? 지팡이 아이스크림? 어 그래? 관광지 가면 항상 있다고? 처음 본다.